안녕하세요. 제르토이의 제르입니다. 오늘 소개할 제품은 바로 트랜스포머 워 포 사이버트론 어스라이즈에 등장하는 신작 쿠인테슨입니다. 쿠인테슨을 먼저 설명드리자면은 트랜스포머 더 무비에 이제 처음 등장한 트랜스포머의 창조주들인데요. 노예로 부려먹기 위해 트랜스포머들을 창조했지만 결국 그 트랜스포머들의 반란으로 사이버트론에서 쫓겨나게 된 녀석이죠. 네. 창조주인 만큼 이제 각종 능력을 가진 모습으로 나오는데 타임머신을 만들거나 정키온에 있는 그 트랜스포머들을 세뇌를 시키거나 워프 게이트를 만들어서 이동하는 그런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나름 최종 빌런까지는 아니고 메인 빌런 역할이죠. 네. 현재 정발은 되진 않았고 아마존에서 29.99달러에 구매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전체적인 제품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죠. 자, 먼저 쿠인테슨의 기지 모드입니다. vehicle은 아니고 독특하게 기지 모드인데요. 전체적인 구성을 살펴보면은 이런 식으로 감옥 비스무리한 게 있고, 이 감옥은 이렇게 오픈되기도 합니다. 위쪽엔 총이 달려있고요. 그리고 쿠인테슨의 본체 위쪽은 원형 그 구형식으로 되어 있는데 살짝 아쉬운 거는 여기가 이렇게 기지 모드일 때는 고정되는 부분이 없습니다. 그냥 올려놓는 식이고요. 그리고 몸체 안쪽으로 이렇게 들어갈 수 있는 부분이 있는데 배틀마스터즈로 나온 이제 조그만 애들이나 아니면 헤드마스터들이 들어가긴 딱 좋아 보이네요. 이런 식으로 약간 길이 나 있고 지형도 따로 있고요. 여기다가 이제 쿠인테슨의 이제 메인 부하라고 할 수 있는 애들 샤크티콘이나 엘리온들을 넣으면은 되게 잘 어울리긴 하겠네요. 이런 모습이고 뒷모습은 이렇게 똑같이 동글동글하게 표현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런 식으로 쿠인테슨의 이제 촉수 역할을 하는 수많은 손들이 사방에 펼쳐져 있습니다. 그리고 아래쪽을 보시면은 이렇게 동그랗게 뭔가 우주선 같이 생겼죠. 이런 식으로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 역시나 어스라이즈답게 안쪽에도 몰딩이나 디테일이 상당히 잘 구현되어 있습니다. 위쪽에도 이렇게 몰딩이 있고요. 기계적인 디테일은 역시 어마무시하네요.
그리고 이 안쪽에다가 이제 그 매뉴얼을 보면은 열어서 이런 식으로, 자, 잔조 출연으로 배틀마스터에 등장하는, 배틀마스터인 스매시다운을 이런 식으로 가둬놓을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하면은 쏙 들어가네요. 이렇게. <laughs> 뭔가 되게 귀여운데 뭔가 인질처럼 잡혔죠. 이 부분을 열쇠로 열어서 여는 것 같이 생겼는데, 이런 식으로 잡아서 고문을 하거나 신문을 하는 거겠죠. <laughs> 굉장히 귀엽습니다. 이거. 자, 그러면 얘를 다시 빼놓고 안쪽에도 들어갈 수 있는지 보려고 그랬는데 안쪽으로 들어가기 좀 크기가 크네요. 여기는 딱 그 헤드마스터까지만 들어가기가 적절해 보이긴 합니다. 네. 자, 디테일을 이 정도로 살펴봤고요. 이제 어쨌든 쿠인테슨도 트랜스포머로 등장한 제품이기 때문에 transform이 가능합니다. <laughs> 그러면 변신을 시켜보도록 하죠. Transform! 자, 먼저 고정이 안 된 감옥은 옆에다가 두시고요. 그리고 이 지붕도 잠시 고정이 안 된 상태인데 이 상태에서 빼두고 옆에다 둡니다. 그리고 이쪽 여기를 잡고 분리를 시켜주시고요. 이렇게 본체를 잠시 두고 아까 빼놨던 부분을 먼저 접도록 하죠. 이런 식으로 이 홈에다가 이런 식으로 이렇게 결합을 시켜준 다음에 이렇게 되면은 의자 같죠? 의자? 왕좌라고 해야 될까요? 네, 이런 식으로 의자 모양으로 변경이 완료됐습니다. 얘는 이 상태에서 잠시 옆에다 두시고요. 그리고 먼저 얘들부터, 요거는 안쪽에 이런 식으로 부품이 있는데 이런 식으로 분리가 됩니다. 분리가 된 후에 이 상태에서 두시고요. 감옥에도 위쪽 요 총을 잠시 빼서 아까 좌석 그 뒷부분 여기 보시면은 어느 쪽? 아, 이쪽 아래쪽이네요. 아래쪽에다가 보관을 시켜둡니다. 임시적으로 이 상태에서 잠시 옆쪽에다 빼두고요. 이제 본체 차례죠. 본체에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수많은 패널들이 있는데 요거를 전부 다 위쪽으로 접어줍니다. 먼저 메인 문부터 이런 식으로 접어주시고요. 하나하나 돌려가면서 접어주도록 합니다.
이렇게 되면은 전부 다 닫혔죠. 이 상태에서 이제 위쪽에 있는 이 얼굴들을 전부 다 내려주면 됩니다. 얘부터 차례대로 이 녀석도 내린 다음에 한 번씩 꼭 눌러주면은 고정이 완벽하게 됩니다. 이렇게 마지막 다섯 번째 얼굴까지 다 내린 상태입니다. 아이고 징그러워라. <laughs> 자, 그리고 잠시 요게 이제 이펙트 파츠 겸 스탠드인데요. 요 방향으로 이제 이 스위치가 안 보이는 방향으로 아래쪽에 결합을 시켜줍니다. 이렇게 꽉 들어가죠. 자, 요 상태에서 잠시 세워두시고 아까 요 위쪽 천장 그리고 감옥 보시면은 여기에 이런 식으로 구멍 조인트가 있습니다. 그리고 안쪽에도 조인트가 있죠. 이 두 개를 결합을 시켜주시고요. 이렇게 결합을 시켜주고 이 부분을 쿠인테슨 본체 안쪽, 이 안쪽에다가 이런 식으로 넣어서 고정시켜줍니다. 이 상태에서 아까 있던 의자 요 부분하고 요 돌기 부분하고 잘 보시면은 이쪽에 이런 식으로 두 개의 돌기가 있어요. 앞쪽 돌기를 써서, 앞쪽 그 조인트죠. 조인트 부분을 써서 아래쪽에 결합을 시키고 내려두면은 쿠인테슨 로봇 모드가 완성이 됐습니다. <laughs> 로봇 모드라 해야 되나 이걸? 굉장히 독특합니다. 그냥 독특하다고라고 말을 표현 못하겠네요. <laughs> 한번 전체적으로 살펴보도록 하죠. 이런 식으로 로봇이라고 하기에는 로봇이죠. 일단 얘도 일단 로봇 생명체. 자, 이런 식으로 얼굴이 이렇게 5개가 원형을 둘러싸면서 이렇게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 얼굴의 입체감들이 정말 대단해요. 보시면은 몰딩도 엄청나고 뭔가 얼굴의 굴곡 그리고 디테일, 도색이 뭐 하나 빠지는 것 없이 완벽합니다. 신경을 엄청 썼다는 게 느껴지네요. 이런 식으로 얼굴 같은 경우에는 가동이라고 하기도 애매하지만 어쨌든 가동률을 보면은 이런 식으로 <laughs> 입이 벌어지게 됩니다. 아 이러면서.
얘는 입이 안 움직이고 얘도 움직이진 않네요. 얘는 딱 봐도 움직이게 생겼죠. 이렇게 움직이고, 이 아저씨도 이렇게 근엄한 아저씨가 입을 움직입니다. 이게 제가 알기로는 이 쿠인테슨 자체가 각각 개별적인 인격을 가지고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그런 부분을 굉장히 잘 표현한 것 같습니다. 이 부분은 굉장히 멋있네요. 그리고 이런 식으로 촉수가 달려 있습니다. 촉수는 되게 빈약한데 있어도 그만 없어도 그만인 느낌이네요. 이 상태에서 가동이 살짝살짝 되는데 위아래로 이렇게 올렸다 내렸다 할 수 있습니다. 다른 것도 마찬가지로 이런 식으로 올렸다 내렸다가 이런 부분이 가능하고요. 이 아래쪽은 뭔가 지금 날아다니는 듯한 이펙트가 이런 식으로 스탠드처럼 표시되어 있습니다. 이 왕좌에서 이렇게 툭 튀어나온 느낌이네요. 이 의자에다가 이 쿠인테슨을 그대로 장착을 하고 싶은데 조인트가 달라서 그거는 불가능하겠네요. 요런 느낌이고, 그리고 보시면은 아까 의자 아래쪽에, 아이고, 의자 아래쪽에 총을 숨겨놨었죠. 이 총을 떼서 쿠인테슨의 마음에 드는 촉수 아무 곳에다가 여기 있는 그 조인트 부분 여기다가 손 부분을 결합을 시켜줄 수 있습니다. 이렇게 굴러서 하면은 <laughs> 이런 식으로 총을 들고 있는 모습인데, 저 원작에서도 총이 나왔었나? 기억이 안 나네요. 본지가 오래돼서. 이런 식으로 굉장히 하찮은 손으로 빈약한 총을 들고 있습니다. 제가 알기로는 직접적인 총 공격보다는 세뇌 공격, 정신 공격 아니면 이간질 시키기가 주 포지션이었던 것 같은데 참 별 볼 일 없네요, 이건. <laughs> 요런 느낌입니다. 그리고 자체적으로 기믹을 하나 가지고 있는데 보시면은 뒤쪽에 이 버튼 보이시나요? 이런 식으로 슬라이드 기믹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를 이렇게 옆쪽으로 이런 식으로 돌릴 수가 있는데, 그렇게 돌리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움직일 수가 있습니다. 자, 돌리면은 잠시만요. 제가 포지션이 안 좋아서 여기서 이렇게 너희들은 내 노예다. <laughs> 이런 식으로 돌아가는 기믹이 있습니다. 아, 신기하네요, 이거. <laughs> 굉장히 재밌는 기믹이 있는데, 확실히 퀸테슨이라는 그 독특한 개체를 굉장히 잘 표현한 기믹인 것 같습니다. 서로 번갈아 가면서 이제 얘기를 하죠. 따로따로.
강제로 손으로 돌릴 수도 있긴 한데 그것보다 아까 그 뒤쪽에 있는 기믹을 쓰는 게 더 재밌네요. <laughs> 자, 마지막으로 사이즈 비교. 먼저 1:144 HG 건프라, 그리고 보이저 사이즈의 옵티머스 프라임, 그리고 1:100 사이즈의 MG 건프라, 그리고 잔주 출연으로 배틀마스터즈 스매시다운. 이렇게 보시면은 크기가 엄청 크진 않습니다. 제가 원작에서 봤을 때는 꽤 컸던 걸로 기억하는데 아무래도 사이즈를 맞춰서 나오기 때문인지 거의 준 보이저 사이즈급이고 의자를 빼면은 사실 디럭스급의 이제 크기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HG 건프라 비교해보면은 거의 144급 사이즈죠. 생각보다 작은데 그래도 존재감만큼은 어마무시하네요. 자, 지금까지 쿠인테슨 리뷰였습니다. 나름 트랜스포머 더 무비 이후에 나온 매력적인 빌런이라 항상 제품화가 되었으면 하는 바람이 있었는데요. 어스라이즈에 오면서 드디어 발매가 돼서 참 감회가 새롭네요. <laughs> 굉장히 독특한 디자인이라 기존의 트랜스포머에 좀 식상하셨던 분들에게는 강력 추천한 제품입니다. 자, 그럼 전 다음번에도 다른 장난감으로 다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